20여 년 전 전남 곡성군 옥과 시골의 장터, 새벽 서리가 내린 장터 한편에서 어머니는 아침부터 채소를 팔고 있었다. 싱싱한 배추, 무, 갓, 파 등등 직접 농사지은 채소들이 좌판에 가득했다. 아주머니, 김치 좀 담가주시면 안 될까요? 아주머니가 주신 김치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단골 손님 하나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어머니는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건 우리 식구들 먹으려고 담근 거요. 장사할 만큼 많이는 못 담그지라. 하지만 그런 부탁은 계속 늘어났다. 어머니가 담근 김치는 특별했다. 2년간 간수를 뺀 국내산 천일염으로 정성껏 절이고 직접 담근 멸치젓으로 깊은 맛을 냈다. 무엇보다 한 포기 한 포기 수작업으로 담그는 정성이 김치에 그대로 배어 있었다. 가족들이 먹을 만큼만 담그던 김치였어. 근데 점점 소문이 나서 아, 이거 제대로 한번 해봐야겠다 싶었지. 공대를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던 아들은 어머니와 오랫동안 고민을 했고 2012년 큰 결심을 했다. 아들과 같이 김치 영농조합법인을 설립하고 작은 공장을 시작한 것이다. 건강하고 바른 김치를 모토로 정했다. 처음에는 막막했다. 공장이라고 해봤자 작은 건물 하나였고 기계 몇 대가 전부였다. 하지만 어머니에게는 확신이 있었다. 정직하게 담그면 돼. 내 자식들 먹이는 마음으로 담그면 사람들이 알아줄 거야. 새벽부터 밤까지 김치만 생각했다. 삼채 걸쳐 절인 배추를 세척하고 원재료 하나하나를 직접 확인했다. 매일 주문량에 맞춰서 신선하게 김치를 담갔다. 어머니는 말이요, 1년 365일 김치 생각밖에 안 하시는 것 같아. 어떤 사람들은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건 사실이었다. 어머니에게 김치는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전하는 마음이었다. 공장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갔지만 어머니 혼자서는 버거웠다. 농사부터 김치재료 관리, 품질 관리, 위생 기준, 판매, 신경 써야 할 것들이 너무 많았다. 그 모습을 본 아들은 본격적으로 어머니와 함께하기로 결심했다. 제가 배운 걸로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들은 공장 시스템을 체계화했다. HACCP 인증을 준비하고 전통식품 품질 인증을 받았다. 위생과 안전을 철저히 관리하면서도 어머니의 손맛은 그대로 살렸다. 기계로 할 수 있는 건 기계로 해요. 하지만 양념 버무리는 건 손으로 해야 해요. 그게 어머니 김치의 비밀이니까. 아들의 말에 어머니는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그랬다. 김치가 맛있고 건강한 이유는 바로 직접 버무린 손맛이었다. 전국 유명 백화점 팝업 스토어 행사, 특산물 대전 참가, 지역 대형마트 팝업 행사 등 전국 팔도 김치를 알리기 위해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어머니와 아들은 함께했다. 매년 1만 평 규모의 직영농장을 운영하며 원재료부터 직접 관리하면서 신선함과 정직함으로 한 길을 걸어오던 어머니의 김치는 점점 성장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주문량이 늘어났고 광주 김치축제에도 매년 참여하면서 김치 맛을 인정받아 동상을 수상했다. KBS6시 내 고향과 굿모닝 대한민국에 방영되면서 사람들은 어머니가 김치를 담그는 모습을 보며 전국적으로 소문이 났다. 저게 진짜 김치지, 정성이 보여. 2020년에는 미국 수출 5년 계약을 체결했다. 옥과의 작은 공장에서 만든 김치가 태평양을 건너가게 된 것이다. 미국까지 가는 김치라. 우리 김치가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네. 어머니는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다. 하지만 아들은 당연하다는 듯 말했다. 믿을 수 있는 김치를 담급니다. 어머니가 늘 하시던 말씀이잖아요. 그 마음이 전해진 거예요. 성공했지만 어머니와 아들은 초심을 잃지 않았다. 마을반찬 특성화 사업단에 참여하고 지역 소외계층과 이웃들에게 김치 나눔을 계속했다. 우리가 이렇게 된 건 동네 분들 덕분이여. 처음 장터에서 김치를 찾아주신 분들, 소문 내주신 분들 다 이 동네 사람들이었지. 사회적 경제 기업으로 선정되어 감사패를 받았을 때 어머니는 감사패보다 그 의미가 더 기뻤다. 정직한 맛과 재료로 김치를 담그면 세상이 알아준다니께. 어느 날 저녁 공장 일을 마친 어머니와 아들은 마당에 앉아 있었다. 아들아, 나중에 네가 이 공장을 맡게 되면 정직하게만 담거라. 내 자식 먹인다 생각하고 담그면 절대 틀리지 않어. 그게 우리 김치의 전부제. 아들이 말하길 우리 김치는 특별해요. 어머니의 마음으로 직접 담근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김치니까요. 그 마음만 잃지 않겠습니다. 어머니의 손맛, 어머니의 마음, 그리고 정직함. 그것이 바로 이대를 이어가는 비결이었다. 원재료의 건강함을 듬뿍 담아 만든 김치. 정담은 손맛김치. 어머니가 평생 지켜온 철학이기도 했다. 20여 년 전 옥과 시골의 장터에서 시작된 작은 꿈이 이제는 이대를 잇는 전통이 되었다. 내일도 모레도 정직하고 정성스럽게 김치를 담글 것이다.